여러분, 누가 더 차에서 내리는 게 잘 어울리는지 댓글로 써주시면은 세 분을 뽑아가지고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심차장, 세상에서 제일 비싸고 고급스러운 공이 뭘까?
왜? 옆에 있잖니 지구공.
<laughs> 나는 이런 기회가 좋더라고. 이천십구 년식에 오만 킬로미터 일 인 소유의 용도 이력 없습니다. 삼 점 삼 터보 사륜, 예, 럭셔리 모델이고요. 판매 가격 바로 말씀드릴게요. 육천백만 원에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
야, 그렇게 싸면 어떻게 하니? 신차가 팔천구백만 원짜리인데.
자, 팔천구백만 원이죠. 이게 차 가격만 팔천구백이 아니고 옵션이 굉장히 많이 추가되어 있어요. 바로 컨비니언스 패키지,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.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뭐야?
헤드업 디스플레이, Around view, 마지막으로 후측방 모니터, 이렇게 세 가지 되겠습니다.
음? 그렇죠. 이제 예, 후측방 모니터나 이제 디지털 계기판 안에서 이제 화면 나오는 거 여러분 보셨죠? 동그란 부분에서. 그게 나는 솔직히 좀 오래된 차를 몰아서 편한지 안 편한지 모르겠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사용했던 분들은 너무 만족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
오히려 그렇게 찾는 사람들이 많아. 진짜로 만족스러워서.
예. 아, 그래요?
아, 그럼요.
예, 그럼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 옵션 삼백만 원이 넘는 아주 고가의 옵션이에요. 바로 이제 실내를 좀 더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옵션인데, 자, 이 말은 뭐다? 바로 외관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누가 봐도 정말 고급스러워요. 하지만 이 실내의 고급스러움에도 충실을 했다.
좋아, 차가.
외관 보시잖아요. 처음에 이제 내가 집에서 나와서 차를 타. 근데 보면은 아우, 맨날 뿌듯하다. 솔직히 보면 뿌듯할 것 같아. 아우, 이뻐, 이게 내 차야? 이러면서 딱 탔을 때 실내 옵션이 추가 안 돼 있으면요, 뭔가 마음이 좀 휑해. 벌써 이제 그런 마음이 없어지는데, 자, 실내 옵션이라든지 이런 강화를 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할 때 굉장히 많이 보잖아요. 그래서 막 만져요. 이렇게 어우 이뻐, 어우 이뻐 하면서 <laughs> 만지면서 운전을 해. 그 실질적으로요, 통계적으로도 실내의 만족감이 높을수록 차를 오래 탄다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. 바로 김상철 통계인데 굉장히 정확하죠, 이거는.
그게 맞나 모르겠네.
<laughs> 보시면은 색깔이 굉장히 이쁜 컬러입니다.
<laughs>
바로 와인 색깔 컬러인데, 우리 옛날에는 대형 세단하면 무조건 검정색만 뽑았어요. 왠지 알아요? 색깔의 선택의 폭이 없습니다. 흰색, 은색, 검은색이에요. 그래서 이 대형 세단에는 검은색이 가장 잘 어울리기 때문에 검은색을 위주로 뽑았는데, 하지만 이제는 틀리죠. 검정색 계열의 색깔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. Dark blue, dark gray, 그리고 이 다크 와인 색깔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고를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다양해요.
그거 아나, 김 팀장?
뭐?
이 차량이 나왔으니까 이제 출시회를 열 거 아니야. 출시회를 열었을 때 이 색상으로 이 차가 나왔어. 그 얘기는 뭐야? 이 차량의 색상을 대표하는 차다.
아, 그래서 이제 이 차량을 자랑하려고 나올 때 이 차량이 가장 잘 어울리는 색은 바로 이 와인색이다.
간략하게 설명하면 그렇지. 맞지?
야, 와인 한 잔 먹고 싶다.
야, 와인하면 또 이거 아니야.
네가 뭐 아니?
요 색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자연빛을 받았을 때는 와인 컬러가 나오잖아요. 근데 어두운 색이나 밤에 봤을 때는 검은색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 가지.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뭐 짜장면 먹을 수 없잖아.
그치. 요즘 많이 나오잖아, 짬짜면. 그 느낌이야.
그 느낌은, 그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은데.
실내하고? 아니 맞아, 확실해 이거.
예. 약간의 컬러를 넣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럽고 좀 더 질리지 않은, 예, 그런 색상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제네시스 지구공의 신차 보증기간 같은 경우에는 소모품, 뭐 주요품 다 포함해가지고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로 보통 알고 있으면 돼요. 그래서 넉넉히 남아있죠. 자, 그럼 외관 설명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 고급스러운 상징 제네시스, 이름만 들어도 웅장합니다. 우리나라 국가대표 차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자랑스러운 우리 브랜드예요. 자, 전면에 이제 라지에이터 그릴이 있어요. 이 그릴 때문에 이제는 연령대가 굉장히 무슨 회장님이라든지 이런 권위적인 그런 디자인이 아니라 젊은 층에도 적합하고 이 스포츠 세단 같은 느낌이 물씬 풍기잖아요. 실제로 이제 문의 주시는 분들 보면은 옛날에 비해서 연령대가 굉장히 낮아졌습니다. 그래서 저 또한 이제 얼마 안 남았죠. 이제 사십이 되고 돈만 좀 있으면은 저는 이제 지구공을 굉장히 타고 싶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.
난 지금도 타고 싶어. 근데 돈이 없잖니.
돈이 없다니.
<laughs> 지금도 충분히 타고 싶어 진짜. 자, 간략하게 김 팀장이 설명드렸고요. 이제 제가 차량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전면부 보시면요, 앞에 전방 카메라 보이시죠? 아까 얘기했던 웅장한 그릴 보이시고, 쭉 옆으로 넘어오면은 헤드램프 또한 습기 없고 크랙 없고 깨짐 또한 없습니다. 쭉 라인 타고 내려올게요. 라인 타고 내려오다 보면은 타이어 마모 수준 한 육십 퍼센트 이상 가능하고요. 휠도 신차급처럼 진짜 휠기스 하나 없습니다. 쭉 넘어옵니다. 제가 항상 차량을 소개할 때 전면부 유리를 많이 보라 그래요. 전면부 같은 경우에 스톤 칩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전면부 유리 자세히 봐야 돼요. 사람들이 중고차 사러 왔을 때 진짜 확인을 잘 안 해요. 실내 다 확인하고 제일 확인하는 게 전면부 유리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이거 적은 돈 아닙니다. 쭉 전면부 유리를 거쳐서 사이드 미러 너무 깔끔한 상태고요. 뭐 하나 기스 하나 간 거 없고요. Around view에 사용되는 카메라 실기스 하나 없습니다. 운전석 문짝 보시면은 너무나도 깔끔해요. 문 열 때마다 문콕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전차주분께서 스폰지 빵빵하게 달아놨습니다. 그 정도로 아낀 차량이에요, 전차주분이. 쭉 타고 내려오시면은 더 이상 설명한 건 없어요. 그 정도로 깔끔하기 때문에. 하지만 저의 의무는 뭐예요? 이 차량에 대해서 고객님에게 설명해 드리는 게 제 의무입니다. 보시면은 뒷타이어도 앞타이어만큼 상태 좋고요. 휠 기스 하나 없습니다. 뒷라인으로 쭉 넘어올게요.
뭘 자꾸 넘어와, 쭉쭉쭉 쭉 넘어오고 쭉 넘어오고, 여러분들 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 이런 것도 아니고.
아니, 따라와야지. 디테일하게 설명해야지, 친구야.
자, 여러분들 이제 외관은 그냥 말씀드릴게요. 그냥 새 차 같아요. 근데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과연 차가 얼마나 길까, 제가 한번 성인 발걸음을 한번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뒤꿈치까지. 자, 이 정도로 이제 크고 편한 대형 세단이다, 최고급 세단이다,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외관은요, 저를 믿고 더 이상 설명 안 드릴게요.
자, 트렁크 한번 볼게요. 트렁크 당연히 전동 트렁크죠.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가 보입니다. 바로 밑에 있는 이 버튼이 트렁크를 여는 버튼이에요. 웅장합니다. 뭐 거의 우리 뭐 심차장의 집만큼이나 넓은 정도. 자, 트렁크 공간 얼마나 큰지 우리 심차장에 한번 들어가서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게요. 여기서 한번 굴러다닐 수 있겠지?
아이 그럼 항상 내가 여기 들어가서 확인해야 이, 이 차의 어느 정도 크기를 알 거 아니야.
그지? 야, 넓긴 넓다.
야, 이 정도 사람이 한 명 더 들어도 될 것 같아요. 이 나쁜 짓 하긴 딱 좋은 차다.
자, 요 정도면 우리 편집자도 한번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? 월급 받고 일하는데 할 거 해야지. 내가 한번 찍어볼게. 너 들어가면 내가 볼게.
아무리 두 명이 된다지만 민섭이까지는 좀 무리수가 있잖니. 엉덩이 아니야, 엉덩이인. 알았지? 너 바짝 오지 마, 민섭아.
<laughs>
야, 민섭아, 바짝 오지 말라고. <laughs> 민섭아.
저도 싫거든요.
야, 김 팀장 된 것 같은데.
안 된 것 같은데.
새끼 엉덩이 자꾸 온다고.
<laughs>
아, 이게 사장님이 시키니까 안 했어요.
자, 여러분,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 말해야지 공간이 어느 정도인지 알지. 몇백 리터입니다, 뭡니다. 솔직히 내용 잘 몰라요.
체감 안 오지.
자, 여기도 보면은 이제 뭐 심차장과 편집자 정도가 들어가기에는 정말 그 알콩달콩 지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 정도의 공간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제가 말씀드렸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했다고 했잖아요. 그게 바로 이제 대시보드, 뭐 도어 트림, 그리고 요 콘솔 박스, 자, 이런 부분의 가죽들이 업그레이드가 된 거예요. 자, 시각적으로도 눈에 보기에 굉장히 좋고요. 이게 만졌을 때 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전에 만났던 그 여성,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차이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다양합니다. 차선 이탈 방지, 그리고 후측방 경보장치, 그리고 핸들로 보시면 이제 smart cruise control이 있어요. 그래서 앞차선과의 이제 간격도 조절하면서 갈 수 있는, 예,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. 군데군데 이제 우드가 깔려 있습니다. 그래서 우드는 우리 예전부터 아우디 보면은 자, 등급 좋은 차들에게만 들어가는 우드예요. 그래서 이 차량은 옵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실내가 고급스럽습니다. 바로 이 우드 때문이죠. 이 도어 쪽에 뒤쪽도 그렇고 앞쪽도 그렇고 이 대시보드에도 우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시트 색깔이 밖에 있는 이 외장 컬러 와인 색깔도 약간 비슷하기 때문에 굉장히 일체감이 있어요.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around view, 예, around view 장착되어 있고요. 그리고 화질 굉장히 좋은 후방 카메라. 자, 그리고 또 가운데로 보시면은 우리 고급차의 상징 바로 시계, 아날로그 시계가 있습니다. 자, 요거 있어야지 고급차예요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뭐 다 들어갔습니다. 핸들 열선, 뒷좌석 커튼, 옵션 굉장히 많아요. 그냥 거의 없는 옵션이 없습니다. 자, 하이패스 룸미러, 그리고 예, 블루링크. 자, 우리 시동도 핸드폰으로 켤 수 있고, 다만 선루프는 없어요. 중형차에 보통 많이 있고요. 대형차에는 보통 없습니다. 선루프가 없으면 실내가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실질적으로 천장도 좀 더 넓어집니다. 뒷좌석에 앉아있는 우리 심차장, 자, 어때요?
뒷자리에 앉으니까 오늘만큼은 왠지 김 팀장을 부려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? 뭔가 거만해지는 느낌이라 그럴까? 야, 그런 느낌이 오네.
음,
나 이 자리가 내 마음에 쏙 들어. 그리고 뒷자리를 보니까는 바로 이 부분. 야, 앞하고 뒤하고의 독립이라 할까? 서로 간에 다른 개념. 그리고 이건 뭐야? 암스트롱이 열선 있지. 여기에도조차도 운전석이 아닌 보조석에도 엄청난 옵션이 많아요. 이제는 뒷자리에서도 만큼 내 공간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넓고, 그리고 여기에도 다 옵션이 있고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.
자, 여러분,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은 후륜구동 모델이기 때문에 겨울철에 굉장히 위험하죠. 그래서 사륜을 뽑아야 돼요. 바로 이 차량 뽑아야 됩니다. 자, 우리 예전에는 자, 어르신분들 회장님 이 차량 사세요 이렇게 했지만 이제는 틀려요. 사십 대에 진입하게 되면은 이제 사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G 구십 차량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. 우리동네차차차 김상철이었습니다.
아니, 니만 다 하니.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. 우리동네차차 심차장이었습니다.